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정은지입니다. 어때 이런 ODA는 대한민국 국제개발협력과 공적개발 원조의 일선에서 사업을 진행하는 담당자분들 모시고 잘 알려지지 않은 개발협력 사업 영역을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범죄수사 ODA를 주제로 두 분의 사업 담당자분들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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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ODA 코리아 채널 구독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2018년 8월부터 마약수사직으로 입사해서 2023년 대검찰청 마약과에서 ODA를 담당하고 있는 박형준 수사관입니다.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서 2020년부터 대외협력팀장을 맡고 있는 심규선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팀장님께서는 꽤 오랜 시간 ODA 사업을 맡아 오셨다고 들었습니다. 언제부터 ODA 사업을 진행하고 계시나요?
2011년에 국과수에 디지털 포렌식 쪽으로 연구직 공무원으로 입사를 해가지고요. 한국의 디지털 포렌식 기술이 좀 우수하다라고 좀 알려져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방글라데시나 스리랑카 같은 국가에서 저희 이제 디지털 포렌식 기술을 전수해달라는 요청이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제가 좀 그런 사업의 담당자로서 이제 진행을 하였고요. 지금 현재는 국과수 전 분야의 실무 팀장을 맡고 있습니다.
어쩐지 딱 이렇게 뵀는데 베테랑 느낌이 물씬 나더라고요. 정말 10년 넘게 범죄 수사와 관련된 ODA 사업을 진행을 하신 거네요. 수사관님께서는 어떻게 지금 일을 하시게 된 거예요?
저는 2018년에 입사를 해서 3년 동안 현장에서 이제 수사를 하는 이제 마약수사직으로 근무를 했고, 인천지검 국제마약조직 추적수사팀에서 일을 하면서 국제공조 경험을 좀 많이 쌓을 수 있었거든요. 이제 그 경험을 바탕으로 대검찰청 마약과에서 ODA 담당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쩐지 오늘 하루 재미있을 것 같기도 하지만 또 엄청난 많은 것들을 배우고 갈 것 같습니다. 이런 ODA도 있었나라는 생각이 들 만큼 범죄 수사 관련된 ODA 분야는 찾기가 좀 힘들 뿐더러 근데 전 또 되게 흥미로운 주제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저희가 하고 있는 분야에 대해서 이런 영상을 통해서 좀 알릴 수 있게 돼서 좀 많이 기쁘고요. 국과수 같은 경우에는 사건과 관련된 증거를 과학적으로 분석을 하는 기관인데요. 저희 말고도 이런 개발도상국에서도 사법기관에서 국민들의 신뢰를 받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하지만 그 투자가 좀 부족해서 예산이나 교육의 부재로 감정, 즉 분석을 하지 못하는 사건 증거를 많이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ODA 사업을 통해 가지고 한국의 과학수사 기술을 지원을 해주면서 그쪽 신뢰를 조금 많이 향상시킬 수 있도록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마약 범죄 같은 경우는 이제 한 나라에 국한된 게 아니라 이제 전 세계가 연결된 범죄이거든요. 특히 ODA 대상국들은 마약 수사 단속 역량 인프라가 상당히 부족한 실정인데, 이렇게 단속 역량이 낮을 경우에 우리나라도 이제 이 영향에서 벗어날 수가 없거든요. 왜냐하면 이 나라의 단속 역량이 저하될수록 우리나라로 유입되는 마약류도 이제 증가할 수가 있기 때문에 검찰에서는 이제 2010년도부터 중점 대상국들을 대상으로 마약수사 역량 강화 사업을 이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수원기관과의 국제공조 네트워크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같이 수립을 하면서 마약 범죄 대응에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ODA 대상국들의 역량 강화로 인해서 우리나라의 범죄율도 낮아질 수 있다, 이렇게 들리거든요. 맞는 이야기인가요?
좀 맞는 게요. 소송기관에서 전문가분들이 오시면 기초적인 것도 많이 질문을 하세요. 그리고 저희랑 같이 이제 일하는 법과학자의 동료로서 궁금한 점에 대해서 토론도 하고, 이런 과정에서 그동안 저희가 놓쳤던 부분들, 그 당연하다고 생각되는 부분들을 저희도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공부하면서 이제 기초적인 것부터 다시 살펴볼 수 있는 기회가 많이 돼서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기초를 다질 수 있는 계기로 생각을 할 수도 있고 또 이를 토대로 우리나라의 역량을 기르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요. 또 흥미로운 주제가 아닐 수 없는 것 같습니다. 혹시 저를 포함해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께 특별한 에피소드 이야기해 주실 거 있으실까요?
일단 에피소드 말씀드리기 전에 저희가 현재 진행하고 있는 사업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몽골에서 몽골 마약 단속 역량 강화 사업을 하고 있고, 이제 사업 내용으로는 단속 장비를 지원하거나 현지 마약 관계관들을 국내로 초청해서 국내 초청 연수, 또 이제 현지에서 마약 단속 캠페인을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몽골의 국립과학수사청에 지원 사업을 하였는데요. 이런 사업을 하면서 제일 기분이 좋았을 때가 사건을 해결할 때거든요. 저희가 지금 몽골의 유전자, 마약, 디지털 포렌식이라는 분야를 지원을 하고 있는데, 세 분야에서 모두 다 몇 년 동안 해결되지 못했던 사건들이 저희 초청연수 그리고 저희 국과수 전문가분들께서 현지 파견 나가서 교육을 통해 가지고 오랫동안 해결되지 못했던 사건들이 해결되는 경우가 최근에 발견되었습니다. 그랬을 때 좀 기분이 좋죠.
너무 짜릿하실 것 같은데요?
<laughs> 네네.
<laughs>
그리고 스리랑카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스리랑카 정보분석국이라는 과학수사 기관에다가 이제 지원 사업을 해줬는데, 그 2019년도에 전자신문과의 인터뷰에서 스리랑카 정보분석국 국장님께서 인터뷰에서 그 스리랑카의 과학수사는 한국 국과수에서 만들어진 Made in Korea라는 그런 인터뷰를 해주셨더라고요. 그때 그동안 그래도 몇 년 동안 고생해서 현지에 지원을 해준 게 그냥 허투루 한 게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와, 이 Made in Korea 되게 듣는데 가슴이 벅차오르는 기분입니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렇게 좋은 에피소드만 있을 건 아닐 것 같다라는 또 생각도 들어요. 혹시 사업을 진행하시면서 애로사항 같은 게 있으셨나요?
외국과의 사업이다 보니까 의사소통에 좀 문제가 많은 경우가 있거든요. 특히나 이런 전문적인 용어들이나 그리고 요구사항을 전달할 때 하나하나 정말 단어 선택조차도 고민을 해가지고 좀 전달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마다 저희는 정말 좋은 현지 통역을 만난 것 같습니다. 그 통역분들이 그 전문 용어를 다 공부해가지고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도록 노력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저희끼리는 천사라고 부릅니다.
오늘 다양한 ODA 사업 중에서 범죄 수사라고 하는 흥미롭고도 또 특별한 영역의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함께 들어봤는데요. 혹시 영화나 드라마 보시면서 내가 하는 일이랑 좀 비슷하다라고 느낀 게 있으셨나요?
드라마 카지노라고 이제 필리핀에서 이제 그 도박 관련해서 그런 드라마가 있었는데 그 중에 손석구 씨가 필리핀에 파견된 어떤 경찰관으로 나오셨거든요. 사실 소속 기관은 다르지만 검찰에서도 이제 해외에 파견을 보내서 거기서 현지 수사기관과 공조해서 현지의 도망간 마약 사범이라든지 그런 범죄자들을 검거를 해서 우리나라로 강제 송환까지 하는 그런 수사 역할을 하는 수사관들이 있습니다.
그런 역할을 하시는 거세요?
저는 아니고요. 제가 그분들 파견 내보내는 담당자입니다.
국과수는 조금 다뤄지긴 하긴 했었는데요. 국과수 전반적인 많은 영역을 다 보여주는 드라마는 사실 어려웠고요. 최근에 SBS 이제 다큐멘터리로 국과수 2 정신과 약간 철학을 잘 표현한 거는 그래도 2011년도에 나왔던 드라마 사인이 제일 잘 표현을 하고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그럼 혹시 두 분은 처음부터 ODA 사업을 지원을 하신 건가요?
아니요. <laughs> 디지털 포렌식 쪽으로 이제 입사를 했었고, 사실 그때도 이제 분석량이 너무 많아가지고 업무에 좀 치여 살다시피 했었거든요. 외국에서 와서 또 언어적인 문제도 있고 제일 어리다는 이유로 그 당시에 <laughs> 하다 보니까 제가 가르치는 게 아니라 같이 배운다는 그런 느낌도 있고, 그러니까 열정을 가지고 있는 연수생들이 오면 저도 기분이 좋아져요. 감정을 계속 하면서도 ODA 사업도 있을 때마다 좀 involve 해가지고 같이 하고 있습니다.
저도 뭐 입사하기 전까지 ODA가 뭔지 뭐 5단지 뭐 이렇게 알고 있었는데 후원국의 마약 역량의 강화를 하면서 또 우리나라의 마약 역량, 국제 공조 역량이 또 이제 강화되는 걸 보면서 지금은 어떤 자부심을 가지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과학수사라는 분야를 통해 가지고 현지 그러니까 개발도상국에 지원 사업을 하는데, 통상 저희가 알고 있기로는 개발도상국은 치안이 조금 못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저희가 이제 과학수사 쪽으로 지원을 함으로써 현지의 치안도 높아지고, 그로 인해서 재외 국민들, 우리나라 교민들이나 국민들이 조금 더 안전하게 현지에서 활동할 수 있게 대한민국의 이제 국과수 전문가분들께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다는 부분들 조금 많이 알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약 범죄는 전 국가가 다, 전 세계가 다 연결된 범죄이다 보니까 그만큼 국제 공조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저희 검찰에서는 ODA를 포함한 국제 공조를 최대한 활성화시켜서 앞으로 마약 범죄의 대응함으로써 국민들을 마약으로부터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두 분의 말씀을 듣고 있자니 가슴이 벅차오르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대한민국 국제개발협력과 공적개발원조의 일선에서 사업을 진행하고 계시는 담당자분들 모시고 범죄수사 ODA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어 봤는데요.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알 수 있었고 또 수원국의 치안 강화를 통해 우리나라의 범죄율을 줄일 수 있다는 이야기 또한 흥미롭게 느껴졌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흥미롭고 새로운 ODA 사업으로 뵐 수 있길 바라며 어때 이런 ODA? 지금까지 아나운서 정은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